자, 도함수가 기함수래요. F'은 기함수입니다. 그 다음에 얘 적분하면 뭐 됩니까? 적분하면 fx에다가 1, 0이니까 f의 1 빼기 f의 0 이렇게 되고 얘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라는 이야기고요. f0이 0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f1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가 되는 거고, 얘는 나중에 힌트에 쓰일 거고요. 자, 그 정적분 정의 생각해 볼까? limit 시그마의 n분의 k, 그 다음에 f'의 2의 n분의 k 마이너스의 1 n분의 1. limit 시그마는 뭐로 바꾸자? 0에서 1까지로 바꾸자. n분의 k는 x로 바꾸자. 그러면 x의 f'의 2x의 마이너스 1, n분의 1은 dx로 바꾸자. 이렇게 되고요. 확실히 2x 마이너스 1 있으면 좀 불편하겠죠. 치환하는 게 낫겠지. 2x 마이너스 1을 t로 치환합시다. 여기 적을게요. 2x 마이너스 1을 t로 하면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고 1 대입하면 1이고, 그 다음 넘기고 넘겨보면 x는 2분의 t 더하기 1. 그럼 x 대신에는 여기 2분의 t 더하기 1 f'의 t, 그 다음에 dx 대신에 2분의 dt죠. 2분의 dt. 4분의 1은 앞에 보내고 한번 정리를 해보면, 자, 4분의 1은 앞에 보내고 그러면 t랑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t의 f'의 t dt 더하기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f'의 t dt 이렇게 되는데, 여기 힌트가 있죠. 기함수. 그럼 얘는 안 해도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얘는 0일 테니까 얘는 안 하겠습니다. 얘만 적분을 해봅시다. 4분의 1 달고 부분 적분. <clears throat> 자, 그런데 얘가 기함수인데 t 곱했으니까 얘 뭐가 됩니까? 우함수죠. 그럼 2 곱하고 0에서 1까지로 바꾸면 되죠. 2 곱했으니까 얘는 2분의 1로 바꾸고 2분의 1의 integral 0, 1입니다. 그거 감안하고 부분 적분 해보겠습니다. 적분, 적분, 얘는 ft, ft, 얘는 그대로 빼기 미분했더니 1이죠. 안 적겠습니다. dt. 그 다음에 구간이 아까 어디로? 0에서 1로 바뀌었죠.
자, 그러면 1을 대입하게 되면 2분의 1 속에 1 대입하면 f1만 남죠. 0 대입하면 여기 t가 있으니까 얘는 0 됩니다. 그 다음에 빼기, 얘는 적분 안 해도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빼기 마이너스의 5분의 1이다 이런 형태로. 그 다음 f1은 여기 있는 거 데리고 오면 되죠. 마이너스 3분의 1. 그러면 얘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5분의 1. 통분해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15분의 1. 5번.